안녕하십니까, 이기자입니다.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주주 여러분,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간단하게 무슨 기업인지 좀 설명드리고 차트 설명드릴 건데요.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무더위를 맞아서 여러분 시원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시원한 아이스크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기자에게 응원 메시지 보내주시는 딱 백 분께 아이스크림 쿠폰 두 장, 두 장 보내드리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자, 한 주의 시작이죠. 자, 첫 주에 어떤 기업 시작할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공략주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제품 알앤디 그리고 온라인 커머스 브랜드 유통 전문 업체이기도 하고요. 자, 국민 스포츠 의류 브랜드인 젝시믹스가 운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액티브 액티브웨어 브랜드인 젝시믹스가 이번 대만에 이 친메이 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는데, 이번 친메이 백화점 이 이제 시민 광장 중심으로 이제 상권이 밀집되어 있고 각종 패션이나 라이프스타일부터 이제 젊은 층에 대한 이제 즐겨 찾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지난 일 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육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다양한 홍보를 통해서 이제 모객 유치에 좀 나설 계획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틀 전에 중국에서도 이제 정식 매장 일 호점을 오픈한, 오픈을 했는데, 이제 착용해서 이제 착용하고 나서부터 이 사람들에 대한 이제 온라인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 착용했을 때 한국 드라마에 대한 여주인공이 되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인기를 좀 누리고 있죠. 자, 그날 오픈빨도 좀 있었지만 이 오픈하고 나서 하루 만에 매출액이 십이, 십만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구백만 원 정도를 달성했는데, 앞으로 각지 매장 수가 좀 증가되면서 또 매출액도 이 상당한 수준으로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계절성에 따라 가지고 수영복이라든지 이 레깅스, 골프복 등 이 스포츠 의류 브랜드에 대한 이제 판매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는 것만큼 이 주가에 반영될 것이라고 기대를 좀 해보이니까요. 이번 주 한 주간 이 관련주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가족방에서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좀 하면서 계속해서 어디서 이렇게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꾸준히 수익 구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해드렸고요. 제가 꾸준히 이 다양한 정보들과 전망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정보들 좀 많이 받아보고 싶고 정확하게 언제 사서 언제 팔아서 이 수익 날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여러분 브랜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힘내라고 응원 문자도 좀 같이 보내주시면 이 기자 힘내서 영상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응원의 문자 한마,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한번 보실게요. <clears throat> 자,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최고 수익률 오 점 팔 퍼센트 기록했는데 자, 전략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이 금리나 기준에 맞물려서 이 지난주부터 이 성장이라든지 이 소형 섹터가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역시 젝시믹스, 젝시믹스 성장 기대감이 좀 반영되면서 이 급등 보이고 있는데 차트 보니까 전고점 칠천칠백오십 원 정도 되었었는데 목전에 앞에 두고 상방 어디까지 바라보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규는 여러분 육천팔백오십 원 이하에서 이 매수해보는 걸 좀 권유드리고요. 일단은 이 거-, 전고점 넘어갈 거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칠천오백 원, 이 칠천오백 원을 좀 넘어가야지 이 매물들을 좀 허물고 또 한번 이 강한 수급으로 그 이상까지 좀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지금 영상에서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여러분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 칠천오백 원 돌파했네요. 이 돌파하게 되면은 여러분 팔천오백 원까지, 이 차 목표가 팔천오백 원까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후에 이 최종 목표가도 제가 또 따로 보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브랜드, 이 브랜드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 반영해서 목표가 칠천오백 원 전고점 뛰어넘고 이 팔천오백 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아침 장전에 이 장초, 이 유용한 조 소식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최종 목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더운 날씨 이 건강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더위 날리라고 공짜로 이 아이스크림, 이 아이스크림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주시면 아이스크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번호를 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언론보다 빠른 실시간 고급 정보, 앞으로의 급등 재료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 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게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나가던 히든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문자로 일 번 또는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가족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반드시 입장하셔가지고 정말 현명하게 대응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현재 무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히든 종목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당장 잡아야 되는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히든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히든 종목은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 유료로 나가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히든 종목 무료 전환으로 했고요. 히든 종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최소한 세력의 매집이 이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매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장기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 쪽으로 상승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기업의 강력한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저 그런 재료면서 재료의 가치에 따라 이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을 노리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히든 종목들 보시면, 자, 엔캠 일월부터 시작해서 단기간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역시 보시면 이 일월부터 단기간에 이 육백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자, 필옵틱스 바닥권에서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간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제로전기 이 바닥권에서 제가 이 바닥권에서 알려드려서 사백 퍼센트, 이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당의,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여러분 돈방석에 앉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 돈방석 앉아보신 분들 종목 검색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이 히든 종목이 왜 히든 종목이신지 좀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히든 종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셨고 검증이 끝났습니다. 자, 히든 종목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고요. 만약에 내 계좌가 지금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계좌 손실에서 계좌 수익으로 바뀔 수 있는 계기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밤이건 낮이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제 개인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또 해주시게 되면은 이 시세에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백 분, 오백 분에서 천 분 사이로 신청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 이 기자와 함께 이 제 구독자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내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을 하는 분들, 마지막으로 현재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이 시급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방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으로 대원전선이 나갔어요. 사월 삼일 종가 천사백칠십 원에 매수를 진행해서 사천구백오십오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삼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상승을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을 오월 달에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가 비중, 목표가 전부 잡아놨고요. 이 계좌의 예상 수익률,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와 목표가 대비 사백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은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충분한 가격 조정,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고 지금부터 다시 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이슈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을 하고 있고 곧 칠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로 국내 대기업과 엠앤에이로 잡아놓긴 했지만 이 엠앤에이가 진행이 안 돼도 최소 지분 투자까지는 확증이 되어 있는 상태로 이 종목 같은 경우 재료 노출이 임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까요? 이 정보가 빠른 외인과 기관 연기금 측에서 폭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수급 현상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업의 실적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매년 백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 있으며 자산 총계와 자본 총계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저평가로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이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으면서 가장 중요한 선취매 의혹 때문에 이 종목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가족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정말 없습니다. 이 시간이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